현대차가 8세대 소나타 부분 변경 모델인 디 엣지를 공개했습니다. 단종한 줄 알았는데 아직 있었네요. 소나타 디 엣지는 전면부의 seamless horizon 램프를 변경해 중심 포인트로 삼았습니다. H 형상의 수평형 rear lamp와 실내에 적용한 panoramic curved display 등 full change 수준의 변화를 적용하였습니다. 이번 2023 서울 모빌리티쇼에서 첫 공개할 예정입니다. 날렵하고 직선적인 디자인을 적용했고 엣지라는 명칭을 더해 감각적인 고객에게 어필하려고 했네요. 전면부에는 헤드램프와 그릴, air intake가 합쳐진 일체형 디자인을 채택했고 측면부는 낮게 시작하는 front end와 긴 후드가 fastback 스타일을 가져왔으며 스포일러 형상의 garnish 등 스포츠카와 유사한 느낌도 시도하였습니다. 실내에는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center fascia 디스플레이로 구성된 panoramic curved display를 사용하고 column식 기어레버도 준비되었네요. 고급형 N9은 기본 모델보다 확대된 전면부 범퍼 그릴, 19인치 휠, rear 스포일러, dual twin tip 머플러 등 N9 전용 사양을 탑재하였습니다.
로보캅 수고했어. 그랜저를 닮았다고 하는 소나타의 부분 변경 모델. 제 눈엔 다른 차를 닮아 보입니다. 로보캅을 닮았다는 생각도 들어서 로보캅에게 소개를 부탁했지만 제 속마음은 약간 다릅니다.
소나타 화이팅!